프랑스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서 나폴레옹 시대 왕실 보석 세트가 도난당했습니다. 그 가치는 무려 천사백육십억 원. 하지만 프랑스인들이 더 분노하는 이유는 돈보다 역사를 잃었다는 점입니다. 범인들은 트럭 사다리를 이용해 루브르의 상징적인 전시실 아폴론 갤러리 창문을 통해 침입했습니다. 절단기와 토치램프로 전시 케이스를 부수고 단 칠 분 만에 보석을 훔쳐 스쿠터 두 대로 도주. 완벽한 계획이었습니다. 도난된 보석에는 나폴레옹 일 세가 마리 루이즈 황후에게 선물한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목걸이, 외제니 황후의 왕관과 브로치, 그리고 수백 개의 다이아몬드와 사파이어가 장식된 왕관형 다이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프랑스 법무장관은 이번 사건은 모든 국민이 도둑맞은 듯한 충격이라며 루브르의 보안 허점을 인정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보석이 이미 국외로 빠져나갔고 분해돼 암시장에서 팔릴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천구백십일 년 모나리자 도난 이후 루브르에 닥친 최악의 절도 사건. 프랑스의 자존심은 이번에도 되찾을 수 있을까요?